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어제 중급자 yoga 영상을 올렸는데 그 안에 들어있던 바카사나라는 동작을 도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방법에 대한 팁을 같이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얼굴 밑에다가 도톰한 거 아무거나 좋아요. 막 쿠션, 두꺼운 옷 다 좋습니다. 깔아놓으시고 양 손가락 넓게 펼쳐서 매트에 누르고 그대로 무릎을 겨드랑이에다가 깊게 껴넣으세요. 자, 최대한 깊게 끼고 허벅지 복부 붙이고, 자, 발가락 끝으로 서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몸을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발가락 끝으로, 다시 몸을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발가락 끝으로, 한 번 더 몸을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발가락 끝으로. 자, 거기까지 괜찮으면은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한번 들어보고 천천히 왼 다리도 한번 들어봐요. 자, 발가락 끝으로 선 상태가 괜찮으면 오른 다리 한번 들어보고 왼 다리 한번 들어보고. 일단은 몸을 앞으로 살짝 이동시키셔야 돼요. 시소처럼 한쪽이 무거워지면 한쪽이 올라오게 돼 있잖아요. 앞쪽으로 무게를 옮겨서 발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건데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연습 중에서 이렇게 이마 바닥에 콩 찍는 거 혹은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 근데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는 되게 잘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무게중심을 잘 옮겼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나 조금 덜 앞으로 옮기면 되겠다 그 생각으로 다시 돌아와서 발가락 끝으로 서는 연습, 오른다리 들어보고 왼다리 들어보고 하는 연습. 일단은 그것만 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게 잘 된다면 다시 자세 점검. 무릎 겨드랑이에 깊게 끼우고 발가락 끝으로 천천히 발가락을 붙여서 올리셔야 돼요. 제 발끝을 보세요. 발끝까지 힘써서 쭉 끌어올려 주셔야 됩니다. 저도 웜업 없이 했더니 막 부들부들 떨려요. 자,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나만의 바카사나 팁이 있다면 댓글에 같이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떼.